책 읽기 좋은 날 북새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닌데. 지난 방송을 보시고서 많은 분들이 서점에 가서 책 구매했어요. 주문했어요. 정말 당장 읽고 싶어요. 이런 반응들을 많이 보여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하고요. 두 번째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딸아이가 지난번에 방송을 그냥 맨얼굴로 하니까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그래서 저는 뷰티 방송 아니고 그냥 책 방송이기 때문에 괜찮아 했는데요. 딸아이 입장에서는 또 그러지 않았나 봐요. 그러더니 오늘도 제가 일 끝나고 와서 이렇게 앞에 앉으려고 했더니만 요걸 이렇게 발라주더라고요. 해야 된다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영상을 통해서 감사하다고 인사하려고요. 참고로 열일곱 살입니다. 힘내 열일곱 살이라는 책도 있더라고요. 제가 그 책도 책 읽기 좋은 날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말의 온도를 높이는 넛지 스피치. 사람들이 무언가를 선택할 때 부드럽게 개입해서 자연스럽게 더 좋은 선택을 유도하는 방법을 넛지 효과라 한다. 여기서 넛지란 주의를 환기시키다 혹은 팔꿈치로 슬쩍 찌르다 라는 뜻으로 미국의 행동경제학자 리처드 세일러와 법률가인 캐스 선스타인이 넛지라는 책에서 새롭게 정의한 용어다. 말을 할 때도 넛지 효과를 볼 수 있다. 필자는 이걸 두고 넛지 스피치라고 부른다. 넛지 스피치를 사용하면 말의 온도를 더 따뜻하게 올릴 수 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방법은 상대방의 기분, 상황, 상태 등을 먼저 말하면 된다. 예를 들면, 피디님, 제가 마음에 안 드시나요? 혹은 저한테 뭐 기분 나쁘세요? 라는 말은 자신의 감정을 먼저 생각한 말이다. 반대로 피디님, 요즘 안색이 안 좋으시네요. 무슨 일 있으세요? 라는 말은 상대의 상태와 상황을 먼저 생각한 넛지 스피치다. 넛지 스피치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 중 하나가 리더들이다. 리더들은 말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부러 상대방의 상태나 상황에 대한 말을 먼저 한 후 자신의 의견을 붙여 리드하는 경우가 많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을 억측하지 말고 물어보는 것은 중요하다. 오해를 하고 있을 때는 상대방에게 물어보는 것 자체가 힘들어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소비한다. 용기를 내어 말을 꺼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말할까가 더 중요하다. 자신의 억측을 그대로 말로 쏟아내면 역효과만 난다. 넛지 스피치를 이용해 상대방의 감정, 기분, 생각을 먼저 이야기하면 말의 온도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넛지 스피치, 말의 온도를 높이는, 들으면서 아, 저거 나도 한번 실천해 봐야 되겠다라는 게 있다면요. 이렇게 메모해 보시고 바로 한번 실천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이야기네요. 나의 꿈을 바꿔놓은 한마디. 참고로 요분의 이야기예요. 꿈을 바꿔놓은 한마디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이야기일까 참고하고 계시다가 아, 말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 말 한마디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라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꿈을 이룬 운이 좋은 사람이다. 꿈 얘기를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은사님이 한 분 있다. 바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이었던 김대호 선생님이다. 그분의 한마디로 나의 꿈은 바뀌었고 난 그 꿈을 이룰 수 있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일이었다. 교내 합창대회를 했는데 방송반에서 사회를 맡아야 했다. 갑작스럽게 이제 사회를 보게 된 거예요. 합창대회가 끝나자 담임 선생님이 교무실로 날 불렀다. 연희 꿈이 뭐야? 예? 아, 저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영어 선생님. 그래? 너 방송 일을 하지 그러니? 아나운서가 되는 게 어때? 오늘 아주 잘했다. 목소리가 아주 좋아. 오늘부터 나랑 방송실에서 시낭송을 녹음하자. 그날부터 선생님의 도움으로 배경음악을 깔고 시낭송을 녹음했다. 그렇게 녹음한 시낭송은 명상의 시간이라는 타이틀로 매일 종례 시간 이후에 교내에 방송되었다. 어쩌면 선생님은 당신이 이루지 못한 꿈을 제자인 내가 이뤘으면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다. 솔직히 나도 싫지 않았다. 그날 이후 나는 내가 좋아했던 담임 선생님의 그날 그 한마디 때문에 아나운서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다. 그날 선생님의 한마디가 없었더라면 난 지금 이 글을 이렇게 쓰고 있었을까? 말은 그렇게 위대한 힘과 에너지를 지니고 있다. 특히 존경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의 한마디는 인생을 흥하게도 망하게도 할 수 있는 큰 힘을 지닌다. 언젠가 회사를 이직하게 된 후배가 찾아와 감사하다고 인사를 했다. 방송을 잘하고 싶어서 이런저런 시도도 하고 고민도 많이 할 때 흉내내지 말고 너답게 해 라는 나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한다. 덕분에 좋은 대우를 받고 이직하게 되었다면서 진심으로 고마워했다. 내가? 내가 그런 말을 했었나?
어렴풋이 기억이 나기는 했지만 또렷하지가 않았다. 이렇듯 뱉은 사람은 크게 의미를 두지 않더라도 듣는 사람은 인생을 바꾸고 생각을 바꿀 수 있는 한마디가 되기도 한다. 지금 오늘 내가 의미 없이 내뱉었던 말로 누군가는 새로운 꿈을 꿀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인생을 다르게 바라볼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 그때 그날 담임 선생님이 이제 합창대회 끝났으니 딴 생각 말고 공부나 해 라고 말했다면 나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오늘 내가 내뱉은 수많은 말들이 누군가에게 크고 작은 도움이 되는 말이었기를 간절히 바란다. 참 마음이 따뜻함이 느껴져요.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닌데 지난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아이스크림 녹아버리면 주워 담을 수도 없는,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오늘 많이 하셨나요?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하는 것도 정말 조심하고 잘 해야 되겠지만 저는 또 본인이 자기 자신한테 혼잣말이든 그런 말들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정말 나는 어떤 말을 좀 많이 했지? 라는 걸 생각해 보시고 잘 모르겠다면 녹음을 해보시는 방법도 참 좋아요. 요즘에는 정말 긴 시간 동안 녹음할 수 있는, 그리고 핸드폰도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그러면 녹음을 해보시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들어보면 내가 평소 때 잘 쓰는 말이 이런 말이었구나 라는 걸 느끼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나도 상대방도 서로 따뜻한 말 주고받으면서 그런 행복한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